자, 오늘 조랭몬 에디션 두 번째 형상변환사 통칭 변신신신신. <laughs> 모두가 다 변하죠. 롤토체스에서 좀 근데 익숙하긴 하다. 롤체에서 익숙한 형상변환사들. 저 조합이면 인베 왔을 수도 있어. 근데 샤코라 가지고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갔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샤코인데? 슬쩍 한번 가볼까? 어디서 시작하는지만 보자. 없네. 상대 레드 와드각. 다리우스. 야, 이건 뭐야. 캣타워긴 한데 <laughs> 좀 다른 캣타워네. 샤코 여기 있네. <clears throat> 레드 먹었으니까 top이나 mid 조심. 어? 털렸다. 내가 샤코면 top 갔다가 mid 갔다가 bottom 간다.
퍼스트 블러드.
좋아. 어떻게 잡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변신해서 패버려. 죽여 유미.
더블 킬.
좋아. 야, 맛있냐? 감사. <laughs> 에이, 못 잡아요 님들. 아닌가? 잡을 수 있을지도. 하지만 못 잡을 것 같은데? 다 생각해보니까 변신 이후에 스킬들이 적어여가지고 스킬들이 되게 많네. 얘도 많고 얘도 많고 얘도 뭐가 스킬이 생기고, 쉬바나는 뭐 스킬이 강화된다 해야 되나? 특징이 좀 있네. 뭐지? 왜 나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내려.
처치했습니다.
고양이 자식. 야!
더블 킬.
지금 변신 스웨인만 못하나? 스웨인 빨리 6레벨 찍자. 내 레드 먹고 있는 거 아니야? W 한번 써볼래? 스웨인? 역시. 야, 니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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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레드 뭐야? 그냥 혼자 죽이겠는데? 맞추면 <laughs> 잡았다. 수고. 여기로 가죠? <laughs> 야, 용 먹어야겠다 이거.
처치했습니다.
첫 번째 변신은 여기다. 그래, 이게 진짜 용이지. 아, 스웨인 궁이 아직 없네요. 아, 녹서스시 캣타워. 미쳤냐? <laughs> 아니 씨. <laughs> 건방진 녀석들. <laughs> 아, 도와줄 수 있음. 하! 오케이, 여기까지. 선점아 멋있었고요. 오, 님 집가셈 내가 버티고 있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야야야야야! 도움! 컷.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이스 Q! 아, 필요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잡았어. <laughs> 나 왜 이렇게 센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6kill이구나. <clears throat> 안돼, 나르 원딜. 아이고, 샤코도 갔네. 용 빨리 챙겨놔야겠다. 아무도 나를 잡을 수 없어, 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나? 해치웠나? 그렇지. 좋아 좋아. 그리고 아직 그 블루를 들고 있는 녀석이 없는 걸로 보아. 아, 이거 남았죠? 맛있게 먹으면 됨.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지가 더샤인 줄 알고 있네. 죽여. 그렇지. <laughs> 가자. 펑. 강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뭐야 너. 죽어라. <laughs> 가려서 좀 건방진데? 건방져도 될 것 같은데? 스웨인 스웨인 스웨인.
파괴되었습니다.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나 변신을 못해.
적이 미쳐 날
당연한 거지만 얘네들 변신을 활용할 때만 강해지네. 나 템 좀 뽑아야겠다. 라이엇도 근데 이런 거 좀 슬슬 업데이트 해줄 때 되지 않았나? AP로 쉬바나 더 많이 쓰는데 왜 아직도 AD 템일까? <laughs> 타코가 죽었어. 또 나왔네. 또 내 건데 이거? 나 피 따라서 죽나? 나르 니달리 니달리 니달리. 오, 살았다. 오, <laughs> 나이스. 나르 때문에 3. 우리 제이스 출동.
아군이
아이고, 가셨다. 제이스도 가실 것 같은데?
더블 킬.
야, 이거 뭐야 게임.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망치로 치고 변신! 아니야! 아, 이거 못 이긴다. <laughs> 야, 제이스 하는 방법 알려줌. 변신한 다음에 망치를 함부로 쓰면 안 돼. 앞으로 Q 찍어버리지 말고 최대한 와리가리 해야 됨. 망치 찍어버리는 순간 본인도 맞을 수 있으니. top에 나타났다. 야, 레이드 해야 된다. 나 이번에 궁은 있긴 한데. 응, 안, 거리 안 줘. 응, 너 죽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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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싸가지 없는. 약간 뽕에 취했죠? 아유, 저 템바 템바. 캣타워의 핵심은 탱템을 어느 정도 가서 유지력을 주는 건데 너무 극한의 욕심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 <laughs> 철거 개빨라. 비벼주면 안 돼! 비벼주면 안 돼! 망치를 들면 안 돼! 망치를 들지 마. 아이, 나도 죽었네 이러면. 아유! 아이, 죽었다. 망치를 함부로 쓰지 마. 봉인시켜. 제이스는 지금부터 형상변환사가 아닙니다. 나를 원딜템 그렇게 진짜 원딜처럼 가시네. 오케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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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오케이, 전들 다 죽여라. 아이야. 응, 죽어. Quadra kill. 오이씨! 빨리 님 때려주셈! pentakill은 실패. 바론 갑시다. 우리 돼지도 한 개 있고 유사원들 둘 있고. 오케이. 슬슬 우리 한번 모여볼까? 님들 오형변 go. <laughs> 이제 알았네 상대편. 나를 빨리 분노 채우셈. 나르가 변신을 못하잖아 이러면. 기다려봐. 정글 가서 빨리 분노 채우고 와. 뒤에 뭐 있다. 못 도망가. 나르 정글 먹고 빨리 분노 채우셈 빨리. 에이 거참. 성가시게. 아, 나도 변신해버렸잖아 생각해보니까. 이러면은 나도 채워야 되네. 하! 오! 변신! 큰일났다 이거. 아, 다리우스 빡쳤다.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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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잘가. <laughs> 죽여. 야! 아유 씨. 출혈. 아깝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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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전멸 좀 아까운데. poking해 뒤에서 poking해. 야, 뭐야. 장난치나. 오케이, 욕 먹었다. <laughs> 한타는 신경 안 쓰고 있었음. 얘 빡쳤는데? 또 망치 들고 계시지? 형변을 너무 사랑해야죠. 안녕. <laughs> 한번 물고 째야지. 미쳤나봐 쟤. 이걸 드립을 날려버리네. <laughs> 안돼. 아이고 가셨다 한번. 힐! 는 죽음. <laughs> 아야야야야, 님들 왜 그래요? 아, 나 변신 안 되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분노가 없으면 변신이 안 돼. 아싸, 자꾸 죽었다? <laughs> 아이, 죽었네. 나이스, 나리스 잡았어. 샤코 죽은 거 개웃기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엥? 샤코가 활약을 하네.
적을 처치.
전멸 잘 봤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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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무서워. 우와! 안 치고 있고. 별거 없지 않나? 그렇지! 고양이! 아싸, 고양이 잡은 거 아주 큰 소득. 나를 공속 빠른 것 봐. 자, 미드 밀자 이제. 자, 이번 1번 잠그고 펑. 아플걸? 그 위에서 못 싸울걸?
적이 미쳐
한 방 더!
적을
못 싸울걸? 그렇지! 빵! 자, 귀환 세레모니 셋, 둘, 하나, go! 아, 근데 확실히 유미 게임 후반 가니까 좀 극혐이긴 하다. 데미지가 28,000 뽑긴 했는데. 여기에 아마 캣타워처럼 고대유물 방패를 원딜이 가졌으면은 저기 템이 더 빨리 나오잖아. 더 세져. 대회처럼 4만 뽑는 거야. 그렇게 되면.